회 좋아하시나요? 생선회 육회 말고 사람들 모임 말입니다. 모일회, 이 한자가 우리 인류 사회에도 들어가는 만큼 좀 알고 넘어갈 필요가 있겠죠? 이 회라는 한자는 어떤 조합으로 만들어진 것인지 한번 뜯어볼까요? 위에 뚜껑은 실제로 그릇의 뚜껑을 뜻합니다. 가운데는 음식, 아래는 그릇의 형상이죠. 아, 회합이라는 단어도 있네요. 회합. 합할 합이라는 한자도 사실상 회를 압축한 문자라고 볼 수 있어요. 두 문자 모두 그릇에 음식을 담고 뚜껑을 덮어둔 모양이죠. 이건 뭘 의미할까요? 요즘 말로 하면 찬합과 같은 도시락과도 비슷한 개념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음식을 그릇에 준비하여 어딘가에 가져가서 풀고 더불어 먹을 수 있게 된 것이 회식이죠. 우리가 모여서 무슨 이야기를 나누든지 먹거리가 있어야 좀 더 흥겹게 진행되겠죠. 그런 회식을 집에서 하고 여인이 음식을 준비하면 그게 잔치연입니다. 그래서 연회라는 말이 나오죠. 위에 집면이고 가운데가 음식이며 아래 여인이 있죠. 이게 잔치연입니다. 자, 그런데 다시 돌아와서 당신은 회식을 좋아하시나요? 회식에서 무엇을 먹느냐보다 중요한 건 누구와 먹느냐입니다. 마치 여행과도 똑같죠. 어디를 가느냐보다 누구와 가느냐. 그것이 여행의 행복을 좌우하듯이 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이와는 화려한 만찬을 먹어도 그 맛이 없죠. 쓰디 쓸 수 있죠. 또 어떤 이와는 라면을 끓여서 파 송송 썰고 계란 탁 깨서 넣어서 먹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맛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누구와 먹을까요? 먼저 누구와 먹지 말까요? 우선 3인을 넘어서는 회식은 권장하지 않는다는 말이 전해져 옵니다. 세 사람까지는 서로의 흉금을 터놓고 진실한 만남, 유익한 대화를 이어가는 게 가능하죠. 그런데 그 이상이 되면 복잡해져요. 소란스러워지죠. 물론 여럿이기 때문에 웃고 떠들어대겠지만 마치고 돌아오는 가슴에는 허전한 바람이 휘 불곤 하지요. 그 다음, 자랑질하는 사람과의 회식은 아주 맛이 많이 떨어집니다. <laughs> 마치 음식 위로 그 사람 자랑에 쓰디쓴 침이 튀기는 것 같아서 영 입맛이 나질 않죠. 남이 인정해 줄 때까지 장광설을 펼쳐요. 그래서 말이 많아지니 말의 농도가 점점 묽어지고 그런 말일수록 하나도 남는 게 없죠. 말이 많으면 쓸말이 없다는 말은 진실입니다.
물론 당신 자신도 그런 자랑치느니 수다가 파도치는 이가 되어서는 안 되겠죠. 저는 그걸 병으로 봅니다. 인정받길 갈망하는 인정 중독 증세. 병 맞죠? 그 중독은 장담코 술, 담배 중독보다 뿌리가 깊습니다. 제가 술, 담배 끊었지만 아직 인정 중독은 완전히 끊지 못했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 다음 뒷담화하는 자리 있죠. 그거 더욱 피해야 합니다. 자기 자랑할 것이 바닥난 사람은 이제 남의 단점을 불거내어 흉을 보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자기는 좀 더 낫다 라는 안도감을 느끼자는 것이 뒷담화인데 얼마나 초라한 짓인지요. 얼마나 비겁하면 앞에서 말도 못하고 뒤에서 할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식으로 만나면 피곤한 모임을 나열하자면 끝이 없을 겁니다. 이럴 때 아주 간단한 기준이 하나 있는데요. 향상하려는 이들의 모임인가요? 이겁니다. 당신보다 좀 낫든 모자라든 그들이 향상하려는 마음가짐이 있는 사람인가? 이게 관건입니다. 잘난 척 하려는 사람이 아니라 진실로 잘나려는 사람. 그렇다면 그 사람, 그 모임은 만날만 하죠. 도토리 키재는 식의 재산자랑, 학벌자랑이 아니라 실제로 어떤 체험을 통해 내 흉금이 한 뼘이라도 늘어났다는 그 소감을 공유하는 자리라면 참 좋겠죠. 세속의 물거품을 몇 방울 더했다는 게 그런 걸 자랑이라고 하죠. 그런데 고향 가는 길에, 내 근본으로 돌아가는 길에 속력을 얻고 더 큰 시야를 가지게 된 것은 자랑이 아니죠. 그건 나눔입니다. 어쩌면 자비에 가까운 것이겠지요. 그런 훌륭한 벗님들 있으신가요? 그런 희유한 모임 가지고 계신가요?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은 그런 분인가요? 그런 자리엔 술이라는 마취제도 필요 없고 심지어 음식조차 무관할 수도 있습니다. 각자의 체험이 진수성찬이며 각자의 깨달음이 산의 진미이니까요. 새해에는 아까운 시간 갉아먹는 회식 모임보다는 향상하려는 이를 만나는 그런 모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